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매일 아침 일을 시작하면서 맨 처음으로 하는 일은 전자메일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하루에 보통 어, 전자메일이 이십 통 정도 옵니다. 와, 인기가 무척 많으신가 보네. 아, 그런데 그건 아닙니다. 그 많은 메일들 가운데 두어 개를 제외하고는 열어보지도 않습니다. 제가 가입하지도 않은 협회 같은 데서 오는 메일이나 보험 가입하라는 상업용 메일이기 때문입니다. 열어볼 필요도 없이 휴지통으로 직행합니다. 메일을 열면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도 메일이 많이 가겠지? 전 세계 기독교인이 삼십억 명은 될 텐데 그들이 하루에 한 통씩만 보내도 하나님은 정신이 없으실 거야. 그런데 그중 구십 퍼센트는 읽어보지도 않고 휴지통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닐까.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이 우리의 기도를 돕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지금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에 대하여 배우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 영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셔서 길을 인도하시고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돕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때는 주절주절 기도를 잘합니다. 격식에 맞추어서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남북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런데 진짜 어려움이 부딪히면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구역예배 때 기도 제목을 내놓으라고 하면 남편의 건강, 자녀의 학업, 가정의 평안 등 추상적인 내용을 내놓을 뿐 정작 간절한 기도의 제목은 내놓지를 못합니다. 한숨과 울음만 나오고 아버지를 나지막하게 부르거나 뜻모를 언어로 부르짖습니다. 나의 고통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탄식이 흘러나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슬픔에 잠겨 신음하는 것입니다. 이 힘든 육신에서 해방되고 싶다. 도망치고 싶다. 차라리 이 한 몸 없어졌으면 좋겠다. 우리의 영혼이 혼란과 혼돈 속을 헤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몰라 당황할 뿐 입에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교회 나오고 설교 들었던 것이 하나도 생각나지 않고 머리가 하얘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놀랍게도 성령님이 함께 탄식하며 함께 신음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여기 말할 수 없는 이라는 단어에 주목해 봅시다. 왜 성령님의 탄식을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였을까요? 인간의 말로 성령님의 탄식의 깊이를 표현할 수 없다. 그 슬픔의 깊이를 인간이 이해할 수 없다 하는 뜻입니다. 어린아이들이 한숨을 쉬면 어른들은 야단을 치면서 애들이 한숨 쉬는 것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해합니다. 아이들이 기뻐 노래하고 즐거워해도 어른들의 마음에는 시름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한숨을 쉬면 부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자녀들은 자기의 삶이 제일 힘든 줄 알고 한숨 쉬지만 엄마 아빠 한숨의 깊이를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온 인류의 신음소리를 다 합하여도 성령님의 탄식의 강도와 심도에 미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한숨을 쉬며 탄식할 때 성령은 우리보다 더 깊이 탄식하십니다. 우리가 슬퍼 눈물 흘릴 때 마치 우리 주님이 지상에서 늘 슬퍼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님의 영이 함께 깊이 슬퍼하고 계십니다.
때로 피곤에 지친 인생길 달래줄 사람이 없어 멍하니 하늘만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누구의 말도 위로가 되지 않고 기도의 목소리는 기어들어갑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믿습니다. 나의 탄식보다 더 깊은 탄식으로 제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깊은 슬픔으로 저를 위하여 성령께서 기도하십니다.